안녕하세요. 권은겸입니다. 오늘도 올라왔습니다. 대전은 한바탕 비가 쏟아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쳤는데 그친 비에서 남에서 떨어지는 건지 또, 또 비가 이렇게 오는 건지 모르겠는데요. 지금 시원합니다, 여기는. 그리고 저는 그 예전에 그 강아지가 있었을 때는 항상 또 강아지 데리고 산책하고 막 그랬어요. 그래서 강아지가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넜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이후에 아, 내가 이제 과연 이제 강아지 무지개 다리도 건넜는데 내가 강아지 산책시킬 때처럼 내가 또 운동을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때 당시에. 근데 또 이렇게 하게 되네요. 운동도 하면서 거기다가 또 이렇게 영상도 어, 올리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도 저한테는 참 신기합니다. 근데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, 제가 이것을 재밌어 한다는 거예요. 그 좋아하니까 이게 이것도 꾸준히 이렇게 하지 않는 건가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. 저는 어, 일상생활에 제가 이제 어떤 그 내용이라든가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냥 누군가는 보겠죠. 이게 똑같은 말이라도요, 어떤 좋은 사람이 했던 말이 떠도 전 지구인들이 다 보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어쨌든 인연이 있는 사람들은 인연이 있는 사람들은 보게 되고 보면서 어, 그냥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고 어, 접목을 시키면서 나가면 그게 좋은 그 계기가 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저는 어, 이 영상을 찍으면서 또는 책을 내면서 제가 확실히, 확실히 하나는 딱 알게 된 게 뭐냐면은요. 그리고 또 그걸로 인해서 제가 어, 마음이 좀 더 편안해지고 좋아진 게 뭐냐면은요. 비교를 하지 않습니다. 비교, 남과. 남과 비교를 하지 않게 돼요. 그리고 내 어떤 보이는 그 상황이라든가 그런 거에 내 생각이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. 그게 점점점 더 내 생각이 빠지게 되더라고요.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은요. 예전에는 이제 막 제가 어디 있다가 이제 빡 그 방에 들어간다든가 어디 이렇게 뭐 상황에 딱 들어가면 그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둘이서 막 귓속말로 똑딱똑딱똑딱 하고 있다가 제가 딱 들어가면 딱 그 얘기를 뭐 딱 멈춰버리고 그냥 이렇게 어 그 이렇게 딱 태도가 변하는 상황들 있잖아요.
그러면 누가 봐도 <laughs> 누가 봐도 그 상황은 분명히 내 얘기를 한 것 같은 거야. 쟤네들 뭐야? 뭐 또 내 흉을 본 거야? 뭐 이러면서 그런 상황이 예전에는 제가 이제 제 생각에 개입이 된 거죠. 근데 지금은요, 뭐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뭐 해도 아, 그냥 자기네들끼리 무슨 얘기 했나 보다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제 생각이 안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. 이게, 이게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비교를 안 합니다. 나는 나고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다 한 번뿐인 삶 속에 다 자기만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비교를 하니까 점점점 내가 다, 다른 사람보다 조금 못나면 위축되고 잘나면 좀 우쭐하고 다 그렇죠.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물론 이제 그렇게 제가 그렇게까지 하기까지는 제 감정을, 올라오는 감정 다 받아주고, 어, 또 품어주고 알아주고 토닥토닥 자기 사랑을 진짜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. 그래도 잘 안 되는 부분이 참 많았어요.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살아온 삶들이. 그래도 중요한 거는 내 안에 나, 내 안에 나가 또 다른 나가 있다는 것만 알고 그것만 딱 붙잡고 가면 정말 어떤 그 생각이 되냐면은요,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딱 잡히더라고요. 이게 우리는 마음이 흔들려서 많이 괴롭잖아요. 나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막 그렇게 되잖아요. 근데 갈수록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마음이 딱 생겨요. 근데 그렇게 되면 모든 어떤 상황들을 그냥 받아들이게 돼요. 뭐 안 받아들이면 어떡할 거예요. 그냥 받아들이게 돼요. 이게 나쁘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냥, 그냥 좋게 받아들이게 돼요. 저는 그런, 어, 생각을 해봤습니다. 미친놈들의 생각 어떠신가요? 오늘 저녁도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